네, 반갑습니다. 김민혁입니다. 자, 한 주 이제 일월 이십오일 금요일인데 어, 한 주 마무리 잘 하는 어, 오늘 장이 되기를 희망해 보면서 오늘 아침 전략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최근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는 거지만 지금 다우존스에 대한 부분, 이제 미증시는 크게 지금 신경 쓸 필요는 없다라는 거. 왜냐하면은 어, 기술적으로 지금 현재 고점 자리에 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방을 보기에는 지금 그런 모멘텀이 약하기 때문에 상방보다는 이제 다시 한번 더 하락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어, 관점으로 보고 있는 중. 어, 그래서 지금 떨어져도 크게 뭐, 어, 우려할 만한 부분은 아니고 오히려 이제 오르면은 거기에 대한 어떤 명분이 있는지 좀 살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어, 요거는 볼 필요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일단 그리고 요번에, 어, 지금 보고 있는 게, 어, 어제장이었죠. 어제 코스닥이 칠백 포인트 위로 상승을 했고 상승 마감하고, 일단 코스피 역시 상승 마감, 어, 되었다는 거. 어, 근데 지금 개인적으로 어제장 순매수 수급을 좀 보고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제 장 마감 순매수 외, 외인과 기관이 동시에 사들인 종목 상위 종목을 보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이 위가 바이로메드죠. 그래서 제가, 어, 요번에 이제 공략하는 종목 두 종목이 외인 기관 모두 상위 종목으로 잡혔다라는 거. 그래서 요런 것들은, 어, 우량주들 같은 경우는 단발적으로 바짝 뜨고 말기보다는 좀 이제 중장기적으로 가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좀 어, 계속해서 지켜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한번 차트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단 바이로메드 먼저 좀 보면서 말씀드려볼게요. 바이로메드는 요번 이제 급락이 나왔었죠. 이 아랫꼬리가 길게 달린, 어, 이 시점이 그 얘가 요번에 이천십팔 년도 연매출이 삼십억 못 넘으면은 관리 종목 된다. 그래서 이제 그런 우려감에 급락이 나왔었는데, 사실 이거 바이로메드는 분석이 다 끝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이미 실적이 더 나올 건 알고, 그 삼십억을 넘을 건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밑꼬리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매수 대응을 했다라는 거. 근데, 어, 영상에서는 좀 이제 아무래도, 어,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 보니까, 어, 영, 대응을 못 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하지만, 어, 제가 이 박스권이었죠. 최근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매매였는데 앞으로는 이제 박스권 상단을 볼 것이다. 여기에 대한 의견은 변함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계속해서 유지를 하, 하도록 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 어, 이제 이날이었죠. 이날 이제 바닥 찍고 나서 이제 이때부터 코스닥 레버리지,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바이로메드 이 세 종목을 이야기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요번에 상승이 나오면서 외인기관 순매수가 붙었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신호탄으로 앞으로 이제 다시 한번 더 돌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아무래도 어, 이전 고점이 되겠죠. 이, 이전 고점 자리가 어디냐면은 어, 여기 팔만 오천 원대, 팔만 오천 원대까지는 어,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일단 단기 중장기 추세들이 하방으로 꺾여 있기 때문에 한 방에 바로 돌릴지 아니면 조정이 나올지, 아, 그러니까 하, 바로 돌리기보다는 좀 조정이 나와도 크게 어, 걱정 안 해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어, 매수 의견 드리기보다는, 아, 물론 지금도 매수해도 상관은 없겠지만, 네, 개인적으로는 요런 자리보다 다시 한번 더 돌리고 나서, 네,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서, 예, 그런 자리에서 개인적으로는 어, 공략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런 매무, 매수 자리가 다시 한번 더 온다면은 어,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고요. 일단 오늘 금요일장 어, 투자 전략은 계속해서 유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생각? 네, 계속 이제 최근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데, 음, 계속해서 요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전략으로 해서, 예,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지금 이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런 자리가 이제 매수 포인트들이 되겠죠. 그래서 요 자리가 어디냐면은 이제 어, 이평선, 단기 이평선 오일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단기 이평선 오일선에 닿는, 그러니까 지수가 오일선에 닿는 시점마다 어, 매수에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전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추후에 네, 시장 분위기 봐가면서 다음에 전략이 바뀌게 된다면은 어, 영상 남겨드려 보도록 하고요. 오늘 금요일장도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